안녕하세요, 펌프카맨입니다. 오늘 이렇게 점심에 어, 식사하고 나왔는데 아까는 눈이 조금 왔어요. 근데 지금은 네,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눈이 내립니다. 네, 지금 숙소로 가고 있는 중인데요. 와, 이 파주가 눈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네, 엄청 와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감기 조심하시고, 예, 항시 이렇게 건강하시고 하라고 제가 이렇게 파주까지 와서 어, 우리 구독자님들 눈 오는 거 어제 그저께 하고 어제하고 영상 십육 도 정도 됐는데 이렇게 오늘은 갑자기 눈이 많이 와가지고, 예, 저도 감기가 걸려가지고 많이 이렇게 힘든데 그래도 이렇게 눈이 와가지고 아, 역시 파주에는 눈이 많이 오는구나. 예, 그래서 자, 이렇게 영상을 한번 간단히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